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코로나 때 집콕생활하는 유형. 난 그냥 자야지. 잘 잤다. 음, 몇 시지? 오후 세 시부터 잤는지. 왜 지금 오후 한 시지? 분명히 선거날부터 잤는데 왜 오늘 사월 이십이일인 거지? 왜 움직이기 귀찮아.
코로나 집콕생활 한 달 하면 나타나는 증상.
운동이나 해. 우린 마당도 있잖아. 난 게임해야지.
엘프리모!
흐앙, 졌잖아. 안녕하세요, 몰랑입니다. 오늘 해볼 콘텐츠는 슬기로운 빈백생활!
택배 왔숑!
오, 마침 택배 아저씨께서 택배를 배달하셨습니다. 택배 왔다고! 갑니다. 아유, 고구마 고 오십 개 먹은 것 같아서 그냥 내가 갔다 왔어. 이렇게 달팽이님이 택배를 가지고 오셨습니다. 아니 이게 진짜 네가 고구마파 오십 개 먹여놓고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과연 몇 미터까지 탑을 쌓을 수 있을까 퀘스트 진행을 맡은 피터입니다. 이번 도전자는 셰프입니다. 집에 있는 아무 물건으로 탑을 쌓으면 됩니다. 제한시간 십 분 시작! 이백구십칠 미터야! 끝!